일단 첫 번째로 얘기할 거는 쉽지 않았다라는 걸. 예, 쉽지 않았습니다. 이 시험지는 쉬운 시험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컷이 구십일, 구십삼 뭐 이 정도, 엄마의 화작이 그 정도로 형성이 되는 것 같은데 뭐, 네, 안녕하세요. 김정입니다. 아, 선생님 원래 당일에 올리려고 했는데 네, 학원 수업이 이제 계속 있어가지고 조금 늦어졌네요. 학원 출근 전에 네, 잠깐 짬내가지고 찍고 있습니다. 이호 수능 국어 총평입니다. 네, 수능 보느라 고생하셨고요. 혹시나 고이 학생들이 이제 시험지를 안 풀고 어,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내년에 이제 볼 테니까 어, 바로 나가시고, 네, 여러분들 이건 제일 소중한 기출입니다. 네, 뭐 풀어봤어요. 어떡하죠? 이러면 뭐 괜찮아요. 괜찮은데 어, 제대로 분석할 거 아니면 일단 묵혔다가 나중에 좀 다시 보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음. 쌤이 이거 배경을 되게 산만하게 해놨는데요. 이게 딱 시험장에서 우리가 느꼈을 그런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노이즈라는 그 지문이랑 그리고 킥킥거리는 현대시 지문, 네, 읽으면서 굉장히 당황하지 않았을까. 지금 보면은 컷이 어, 뭐 그렇게까지 낮지 않아요. 그래서 그 처음 수능 나왔을 때 기사도 많이 났죠. 쉬운 수능이다, 네, 물수능이다, 뭐 킬러가 없었다 이런 얘기가 아마 이 시험 보자마자 네, 어쩔 수 없이 뉴스를 접하게 돼요. 인터넷 뉴스들을 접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속상했을 겁니다. 난 힘들었는데 나와가지고 보니까 어렵지 않았대. 네, 심지어 구평이랑 비슷한 수준이라고 떠들고 있죠. 네, 뭐 이런 기사가 한두 개 아닙니다. 음, 뭐 이비에스 현장 교사단 구평이랑 비슷했다. 네, 체감상 비슷했다는 게 도대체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죠. 그죠? 어, 분명히 달랐거든. 이제야 조금 이런 말들이 좀 그 줄어드는 추세인데 지금 이 일 전이니까 이제 수능 당일인데요. 네, 당일에만 해도 이런 뉴스들이 엄청 떠돌아다녔어요. 네, 뭐 너무 쉬웠던 수능 이러고 있으니까 예, 아무래도 예, 시험 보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마음이 그렇죠. 그죠? 난 예, 이런 뉴스 왜 쓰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매년 볼 때마다 되게 짜증나는데 예, 시험 본 입장에서 얼마나 이게 스트레스 받을지. 예, 매년 쌤이 그래서 학생들한테 시험 끝나자마자 인터넷 뉴스 보지 마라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음, 지금 보면 킬러도 준킬러도 사라졌다. 네, 이런 얘기를 하죠. 그죠? 킬러 빠진 물수능, 국영수 풀만했다 이러면서. 자, 이게 지가 풀어본 것도 아닌데 이런 식으로 적는 게 굉장히 네, 짜증나는데 어쨌든 자, 오답률 한번 볼게요. 이거 킬러가 일단 확실히 사라진 게 맞았는지. 네, 이게 이번에 어, 이비에스 기준 오답률인데 지금 보면요. 그 킬러라는 말이 왜 나온지 알아요? 킬러라는 말이 그때 그 이 수능 때 그 브레턴 우즈랑 그 헤겔 나오면서 그때 말도 안 되는 것들이 나왔다. 그래가지고 그게 갑자기 여론이 형성이 됐어요. 보통 이제 이런 게 이제 정책으로 교육이 이제 바뀌는 뭔가 이런 것들이 생기면 다 여론이 조성될 때, 네, 그럴 때인데 지금 이 킬러를 선정하는 기준이라는 게 없어요. 그래서 그때 킬러 선정하는 기준이 한 오답률 육십 퍼센트 이상인가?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인가? 뭐 이런 식이었어. 그런 거로 치면 이놈은 미친 거죠. 그죠? 팔십일 점 오 퍼센트는 거의 역대 최고 수준의 오답률입니다. 팔십 퍼센트가 딱 그 오지선다를 전 국민이 이 나눠서 균등하게 찍었다라는 걸 가정했을 때 그때 나오는 오답률이에요. 그러니까 팔십일 점 오 퍼센트는 전 국민이 찍은 것보다 더 틀렸다는 뜻 아니야. 이 정도는 당연히 극킬러죠. 킬러 중에도. 칠십이 점 이, 이것도요. 헤겔 브레턴 우즈가 이 정도 됐어요.
칠십 퍼센트 맞죠? 그죠? 그러니까 사실 이건 뭐 그 이 킬러를 선정하는 기준이 오답률이었다 하기 때문에 이랬었기 때문에 네, 이거는 킬러 배제에는 글쎄 어, 굳이 따지자면 실패한 것 아닌가. 자, 이 시험지를 가져왔는데요. 네, 이후 수능에 이제 이것저것 좀 그냥 쌤 이걸 풀이를 해봤자 사실 뭐 푼이 입장에서는 이미 수능이 끝났기 때문에 네, 별로 관심이 없을 걸 쌤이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음, 풀이보다는 어, 네, 시험 전체적으로 일, 일단 첫 번째로 얘기할 거는 쉽지 않았다라는 걸. 네, 쉽지 않았습니다. 이 시험지는 쉬운 시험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컷이 구십일, 구십삼 뭐 이 정도, 엄마의 화작이 그 정도로 형성이 되는 것 같은데 뭐 한 구십 초로 형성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 근데 이게 시험지 난이도로 쳤을 때 객관적으로 구십일이면 되게 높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게 쉬운 것처럼 보이는 거죠. 지금 표본이 N수생 역대급으로 많다 그랬었잖아요. 그죠? 어, 쌤이 알고 있는 그 의대 신입생들도 다 봤거든. 음, 내 학생이었던 친구들, 이런 친구들도 서울대나 의대 신입생들 이런 애들 다 봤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표본 자체가 상위권 랭크에 있었던 그 얘네들이 다 이제 한 단계 업하려고, 뭐 지방의대 갔던 친구들은 인서울 의대를 가겠다, 인서울 의대 가야 되는 서울대 의대를 가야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보낸 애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N수생이 많아졌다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의대 증원이 이제 애매하게 맞물리면서 음, 그러면서 이게 그대로 위에 있는 애들만 싸구려 올라온 거죠. 그래서 위에서 다시 깐 거야. 그러다 보니까 지금 컷이 어, 높게 형성이 된 거지. 만약에 그냥 뭐 지금 작년 고삼에서 만약에 이걸 풀렸었다 했으면 구십 점대가 안 나왔을 겁니다. 네. 솔직히 그래서 네, 요번 고삼들이 좀 많이 피를 봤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정책의 이런 것들에 맞물리면서 요즘 요번에 있는 고삼들이 제일 어떻게 보면 피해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마음이 아픕니다. 네, 뭐 차근차근 한두 개 보면 일에서 삼 번 같은 경우는 좀 무난했죠, 그죠? 어, 뭐 기본적인 독서론을 나왔었고, 네, 내용이 막 그렇게까지 많지 않았는데 일단 문제는 뭐였냐면 언매였다고 생각을 해요. 화작은 그나마 조금 무난했다인데 네, 언매에서 좀 망가졌을 가능성이 높다. 언매는 뭐 뒤에 있으니까 뒤에서 가서 볼게요. 자, 첫 번째 지문이 이제 가나 지문이었고, 가 부분에서 이제 나왔던 어, 이항로랑 그 다음에 어, 누구였니? 박은식. 이분이 이제 두 명이 이제 이비에스 연계로 출제가 되기는 했어요. 네, 이게 이제 그 잠시만요. 이게 아닌데. 네, 이거죠. 네. 이게 이제 박은식의 양명학을 통한 음, 서구 과학기술의 수용 이 지문이었는데, 이문 다섯 번째 지문 수특에 있었던 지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 이제 읽어본 입장에서 한번 봐봐. 이게 그렇게까지 도움이 됐을까 싶으면 네, 솔직히 그렇지 않습니다. 과학기술과 사람 이름 정도. 이 지문은 양명학, 성리학, 이기론 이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과학은 약간 곁들인 거고 어, 이 나머지 성리학과 이 양명학과 양지와 이런 내용이 주된 내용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과학 실용적인 내용만 가져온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상 사람 이름이 익숙하다 정도지 이게 연계 효과가 컸을까 하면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
그리고 쌤 학생 중에 이제 끝나고 나서 얘기를 하는 애 중에 수능이 수능스럽지 않았다. <laughs> 좀 건방진 소린데 그런 얘기를 한 친구가 있었어요. 이게 그런 느낌이 근데 들었을 것 같은 게 어, 평가원 지문들을 계속 풀면서 교육청 지문이랑 평가원 지문 다른 것 중 하나가 교육청은 약간 정보만 미친 듯이 때려대는 느낌이고 평가원은 그래도 좀 글의 이 흐름 이게 정확한 느낌이야 뭐 이런 식으로 좀 감이 생겼을 것 같은데 이 지문은 굉장히 많죠. 그죠? 이 끊기는 부분들을 하나하나 다 잡아내야 돼. 당연히 여기서 문제를 낼 거니까. 그죠? 어. 그럼 보면 가지문이랑 나지문이 거의 둘 다 그런 식으로 전개된단 말이야. 네, 그래서 지금 쌤이 이거 초록색으로 간단하게 표시를 했는데 이 부분들이 하나하나가 내가 다 읽으면서 어 여기서 끊기는 거야. 여기서 변화가 일어나는 것들이구나라는 그런 변화적인 관점을 기준을 잡으면서 계속 읽어줬어야 되는 그런 지문이에요. 음. 이 지문이 이제 그 통치자의 이런 내용들도 변하고, 그죠? 왕에서 뭐 그 국민으로 주권에 대한 그 중심 사람이 주체가 변하는 것이고, 뭐 이런 것들을 뚫어내면서 읽었어야 되는데 읽는 입장에서 시험장에서는 정보가 미친 듯이 많은 느낌으로만 들었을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이 지문에서 이미 약간 아, 내가 평소에 풀던 시험지랑 다른데? 이런 생각이 들었을 것 같아요. 칠 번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삼 번 골라서 틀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이제 기역 보고서 이제 바로 처리하다 보니까 여기 써 있거든. 바로 앞에. 그래가지고 어 동그라미 하고 어 동그라미 뭐 이러면서 이제 예, 틀려버렸을 가능성이 높아요. 칠십삼 퍼센트나 되니까 이게 이 위죠, 그죠? 오답이 이 위인데 지금 보면은 이게 부인하다라는 목적어가 지금 이렇게 걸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봤어야 되는데 예, 급한 마음에 이제 기역 먼저 처리를 하다 보니까 예, 삼 번으로 몰렸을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 팔 번 문제 같은 경우는 네, 일단 일 위고요. 어, 막 문제가 엄청 까다롭냐 하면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닌데 동양 철학이 서양 철학과 읽을 때 느낌이 좀 다른 게 서양 철학은 어쨌든 난 이래, 아니 넌 이래서 틀려 이런 식으로 좀 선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주는 편이고 동양 철학은 살짝 두루뭉술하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어요. 네, 뭐 쌤이 쌤도 나름 전공자니까 쌤이 국문 철학 전공이거든. 음, 국문이랑 철학과 두 개 나왔는데 네. 내가 공부할 때도 그랬어요. 동양 철학은 약간 뭔가 좀 두루뭉술한 느낌이 들어. 그런 느낌이 들 때가 많아서 읽으면서 일단은 지금 이 일 번 선택지부터 보면서 한성승부랑 이 보기의 관점이 뭐가 그렇게까지 다르지? 이런 생각이 들었어서 그리고 답이 일 번인데 일 번을 딱 바로 보기, 보고 골라버리기 어려웠을 거란 말이야. 네, 그래서 아마 네, 시간을 일단 많이 썼겠지. 시간을 많이 썼다 보고 그 다음에 일 번을 넘어가 버렸기 때문에 답이 안 보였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을 또 예, 왕창 쓰고 틀리고 찍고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 지문이 좀 어지러웠던 지문이에요. 네, 노이즈. 네, 뭐 이 지문 이제 뭐 이미 여러 번 다른 사람들이 많이 얘기를 했겠죠, 그죠? 이 노이즈라는 단어가 사십오 번이 나왔다. 네, 읽으면서 계속 노이즈, 노이즈, 노이즈 거리면서 읽을 때는 뭐 그렇게 어려운 내용 같지가 않아. 왜냐면은 노이즈, 노이즈만 하니까 아, 노이즈, 뭐 잡음을 만들었다가 다시 그 잡음을 대체함으로써 뭐 원본을 다시 복원한다, 뭐 이딴 소리구나, 뭐 이 정도만 잡고 갔는데 문제가 생각보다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지. 그리고 노이즈로 시작되는 단어가 한두 개가 아니에요.
다 다른 말인데 노이즈 이미지, 노이즈 생성기, 노이즈 예측기, 그죠? 어, 이런 말들이 하나하나 다 다른 것들을 좀 머릿속으로 잡아내거나 혹은 어려우면 필기라도 하면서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또 확산 이미지와 노이즈 이미지 이런 것들도 구분이 됐어야 되는데 안 되다 보니까 아마 어, 문제 풀 때 망가졌겠죠. 네, 이십사 번 문제가 이제 오답률 사 위인데요. 오답률이랑 별개로 시간을 굉장히 많이 썼을 수 있어요. 음, 지금 이게 뭘 하는지 일단 그 이것도 연계긴 연계거든. 쌤이 이거 한번 가져올게요. 음, 쌤이 이제 이비에스 정리했던 것들인데 예, 거기에서 이제 그 기술과학 첫 번째 수특에 있었던 지문이에요. 자, 이거 보면서 방금 아까 그 노이즈 어쩌고 생각해보면 있어 없어? 아예 없죠, 그죠? 아예 없고요. 이 학습 데이터를 공부시킨 다음에 그걸로 이제 실전적인 그런 뭔가를 한다 정도예요. 지도학습 이 정도 내용이에요. 근데 이거는 이 <laughs> 인공지능을 그 학습시킨다는 기본적인 내용은요, 한 팔 년 전부터 계속 나왔던 내용이라 사실상 막 새로운 내용이 아니니까 이걸 연계라 보기 경- 어려워요. 예. 그래서 이걸 보면서 연계 체감을 막 느꼈다. 예. 사실상 그렇게까지 도움이 됐을 리는 없다고요. 자, 그 다음에 이게 수특 그 앞에 있는 부분, 앞에, 앞에 그 뭐 학습학인가? 기본 내용 그 맨 앞부분에서 나왔던 내용인데 이것도 이 부분 살짝 베끼는 듯 하다가 완전히 이상한 데로 흘러가 버려요. 음, 그죠? 그래서 사이버 폭력 막 이러면서 인터넷 아이디로 욕을 하면 처벌할 수 있니? 뭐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그죠? 음, 그래서 살짝 앞부분에 어? 아는 거다! 라는 정도의 자신감 심어주는 수준의 간접 연계 정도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이 이비에스 연계에 대해서 좀 많이 신뢰를 하고 있었던 경우에는 에, 좀 많이 배신감 느끼면서 이제 좀 절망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 수능이라는 게, 예, 그렇죠. 이게 뭐 이비에스 연계를 믿어라, 안 믿어라 이것도 이제 연도마다 다릅니다. 음. 뭐 재작년 같은 경우는 비문학 지문이 이제 굉장히 비슷하게 나온 지문도 있었단 말이야. 음. 근데 이번 지문들은 하나같이 그런 게 없었고, 어, 이게 예측을 되게 많이들 했어요. 그죠? 굉장히 유력한 지문들을 예측을 많이 했었어요. 그 뭐 단백질 접힘, 뭐, 뭐 기업의 아웃소싱 지문, 그 다음에 뭐 생물은 뭐 안 나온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서포트 벡터, 데넷의 지향계 이론, 음, 이런 유기체 철학 이런 것들 되게 유력하다. 그리고 지문이 좋고 어, 나라도 이거는 연계할 법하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었던 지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랬는데 예, 어떻게? 네, 안 나왔어. 하나도 안 나왔어요. 음. 내 생각에는 이, 이 사서의 예측 그리고 사서 모의고사 연계를 최대한 피하려는 노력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분명 수능 기조에서 이 정도의 연계가 가능하겠다. 이런 내용적인 기조에서 어, 이런 내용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던 지문들이 많았는데 네, 걔네들을 약간 굉장히 피하고 어, 다른 지문들을 다 가져왔죠. 사실 세 번째 지문이 제일 가벼웠는데 이미 앞에서 멘탈이 두 지문에서 무너졌었으면 노이즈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너졌었으면은 네, 이 문제도 좀 힘들게 풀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그 다음 그나마 모두가 다들 유력하게 생각했던 게 정을선전이었고요. 음, 정을선전이 나오긴 했지만 사실상 연계 부위가 아니기 때문에 네, 이걸 읽으면서는 아, 연계빨을 좀 봤는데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들었을 거고 네, 이건 이제 약간 좀 고전소설 푸는 피지컬로 뚫어내야 되는 그런 지문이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한 이제 한 삼, 사 차 멘탈을 흔들어놨던 애가 이 친구죠. 이거. 배를 밀면 이비에스긴 합니다. 네. 뭐 근데 그래 시가 뭐 어려운 시가 아니어서, 네, 문제 풀 때도 딱히 문제 없었을 거고. 이 시가 이제 읽으면서 킥킥킥 거리니까 어씨 막 이러면서 막 <laughs> 예. 이게 지금 끝나고 나서 보니까 킥킥하면서 같이 웃지만 시험장에서 웃음도 안 나오죠, 그죠? 어. 킥킥이 되게 무섭게 들릴 거란 말이야. 킥킥 이러면서 넌 망했어 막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예, 여기서 아마 멘탈이 또 흔들렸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 세트예요. 그래도 전반적으로 문학이 쉬웠습니다. 네, 문학 자체만 놓고 보면은 육 평, 육 평, 구 평에 비해서 더 가벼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선택지 하나하나를 따진다면 좀 달라. 어, 쌤은 이제 어, 다른 선택지도 하나하나 다 봤으니까 어, 답 고르는 것 자체는 문제없지만 선택지 하나하나를 다 해설하겠다라는 생각이 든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네, 막 선택지가 엄청 쉽진 않아. 네, 어쨌든 시험 관점에서는 육, 구 평보다 훨씬 가벼웠다. 답은 빠르게 낼 수 있지 않았을까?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이 기조를 다시 한번 또 뒤집은 거란 말이지. 그죠? 음, 문학이 분명히 어려워지고 비문학이 가벼워질 것이다. 이렇게 해놓고서 결국 비문학에서 킬러를 싹 다 가져와 버렸고, 그죠? 킬러를 배제했다고 했지만 뭐 오답률은 여전히 킬러가 존재한다 라고 보여지죠. 화작은 그나마 조금 가벼웠다는 생각이 드는데 언매가 첫 번째 지문형에서 음, 쌤은 언매 본 친구들 중에 망했다면 일단 여기서 망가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음, 보면서 좀 너무하다 싶었거든. 일단 나도 오래 걸렸고요. 음, 이거는 읽고 풀어야 될 수밖에 없어. 이걸 하나하나 다 나눠줘야 돼요. 쌤이 이제 그 지문형 할 때는 항상 이렇게 나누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라. 머릿속에 쳐 넣을 필요 없다. 이런 얘기 하는데 네, 하나하나 나눠주세요. 용비어천가 석보상절, 월일 천강진곡 이거 세 개를 나눠줬고 그 다음에 이, 삼, 이, 삼, 이, 삼 이런 식으로 쌤 시험지에 이렇게 적어놨었거든. 풀 때. 음. 오래 걸려. 이거 어떻게 해. 근데 여기까지 딱 읽었을 때 어 이거 한 문제네? 라고 하고 바로 갔어야 되지 않았을까? 이거를 다 천천히 읽고 풀려고 했으면 아마 삼십오 번 푼 다음에 삼십육 번 풀 때 A를 다시 읽었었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아마 여기서 이게 그리고 오답률이 안 높아요. 삼십오, 삼십육 번이. 무슨 뜻이냐? 못 넘겼다는 거야. 다 같이 여기서 시간을 왕창 썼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서 이미 일 차 타격을 언매 친구들은 여기서 받았을 거예요. 네. 그래서 네, 좀 어려운 시험지였어요. 어려운 시험지였다는 게 막 뭐 헤겔 브레튼우즈라든가 아니면 작년 수능의 골목안 이런 것처럼 막 와, 이 지문은 진짜 미쳤다. 다시 봐도 어렵네. 이런 지문들이 있었냐 하면 그렇진 않아. 근데 이렇게 멘탈 흔들 장치가 굉장히 많았고 특히 언매 선택자들은 이미 여기서 시간을 왕창 썼을 거죠. 삼십칠 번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거의 문법 총집합 그런 느낌이었죠. 어, 그냥 약간 뭐 한두 단어, 한두 단원이 아니에요. 삼십팔 번도 야, 이런 걸 낸다고 하는 내용이었고 삼십구 번은 막 답이 막 선명하다, 무조건 이거다 라는 생각이 들지는 않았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미 삼십오, 삼십육에서 확신이 없거나 시간을 너무 많이 쓴 상태에서 이거는 약간 넘겨야지 약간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음, 여기서 시간 또 왕창 썼을 거예요. 나도 처음 보는 문제예요, 이런 거.
그 다음 매체 사십에서 사십삼이 그나마 무난했고 여기서 한번 멘탈을 또 흔들어 놨죠. 그죠? 사십사 번에서 네, 지금 이게 그 오답 이의제기가 제일 많이 들어오고 있는 문제라고 보여요. 네, 지금 엄청 여기 이 문제로 몰렸대요. 사십사 번. 음. 물론 따지자면 그렇진 않아요. 음, 어, 오답 이의제기가 받아들여질 거라고 생각이 들지는 않고요. 이 문제는. 근데 문제 푸는 입장에서는 어, 이걸 나도 이거 보자마자 어? 애매한데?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 음, 보자마자 답이 이렇게 못했어. 쌤이 이런 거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좋다고 생각해서. 음. 네. 근데 학생 입장에서 심지어 이 답이 일 번인데 어, 이런 거 바로 가기 어렵죠. 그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사십오 번도 네. 깐깐하게 선택지를 보는 연습이 안 되어 있었다면 네, 이것도 오래 걸렸을 겁니다. 음, 그래서 아마 언매를 먼저 푸는 친구들이 많았을 텐데 네, 여기서 이미 정신이 한번 흔들리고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쌤이 이게 말이 되게 많은데 말이 되게 많은 이유가 그 하나하나가 하나하나 각개격파를 했을 때 어렵냐 하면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니에요. 골목 안 같은 작년 수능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여기 지금, 지금 이 영상 보는 친구들은 다 고삼이나 N수생들일 테니까 그 소설의 위력을 알잖아. 그죠? 이때까지 이렇게 어렵게 나온 소설은 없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정도의 문학을 준비해야지 라는 정도의 선을 줬던 수준의 난이도였는데 그 정도의 난이도의 지문이 있었냐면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이 시험지라는 걸 팔십 분 안에 사십오 문제를 푸는 그 상황에서는 굉장히 멘탈을 흔들 구간이 너무 많았고 보통 견뎌봐야 두 번 정도 견디거든 학생이. 근데 이제 이런 구간이 한 세 번, 네 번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망가져서 평소보다 너무 못 보고 그래서 속상했을 친구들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좀 되게 안타까운데 N수생들이 좀 강할 수밖에 없는 시험지가 되겠습니다. 음. 이 사설 모의고사를 좀 더 많이 접하고 음. 또 모의고사 훈련을 되게 많이 해서 버릴 거 바로 버린다 이런 판단을 하고 어, 이런 친구들이 좀 무난하게 성적을 받지 않았을까 싶고 지금 컷이 굉장히 높은 것도 음, 네. 지금 표본이 너무 N수생들이 잘하는 친구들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원래 N수생 항상 많은데 이렇게까지 잘하는 표본이었던 적은 없어요. 네, 그래서 네, 고생했을 것이다 라는 그런 공감적인 위로의 얘기를 좀 해주고 싶었어요. 음. 네, 고생했고요. 너무 너무 긴 시간 공부를 했으니까. 그리고 지금 수능이 끝났지만 입시 영역을 이제 다음 교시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요. 지금 그 의대 증원과 관련해서 굉장히 어, 정시 지원에서도 어, 굉장히 들쑥날쑥할 겁니다. 이번에 그뭐 상위 학교의 공대 막 이런 것들이 빵꾸도 되게 많이 날 거고 그럴 거예요. 다 의대로 막 지원을 너도 나도 그냥 일단 찔러 보는 거지. 어차피 휴학할 거거든. 아마 내년에도 휴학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어, 이 입시 지원 같은 것도 본인도 잘 알아보고 음, 본인도 열심히 알아보고 내 지금 점수대에서 어, 탐구 망가졌다 뭐 이래서 뭐 탐구 반영 안 되는 학교 찾아보고 그런 거 학교 사이트 눌러보면 다 나와요. 음, 오르비 뭐 이런 데 찾아보고 뭐 돌려보는 막 그런 것도 있잖아. 모의 지원 이런 거 그런 것도 해보고 하면서 예, 이거 지원 끝날 때까지는 일단 끝난 게 아니니까 음, 네, 그렇게 좀 끝까지 열심히 해주고요. 음, 고생했습니다. 너무 고생했습니다. 음, 어려웠던 시험이었고 잘 봤든 못 봤든 간에 일단 이 일 년의 수험 생활이라는 게 본인이 열심히 한 만큼 본인 살아가는데 앞으로 굉장히 큰 걸음이 될 거예요. 음, 나는 이 수능이라는 게 반드시 대학을 목적으로 공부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인 사람이에요.
다 같이 같은 시험지, 같은 시험지 한 장을 위해서 모든 내 동일한 나이대의 학생들이 다 같이 전 국민이 같이 공부하는 이런 기회는요, 없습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영영 없을 거예요. 전 국민이 나의 동일한 나이가 같이 경쟁한다라는 그 개념이 단 한 번도 없어요. 끝나고 나서 지금부터는. 그래서 지금 이 다 같이 경주했던 이 마라톤에서 내가 어느 정도 원했던 목표 혹은 뭐 목표가 조금 미치지 못했더라도 최소한 내가 진짜 열심히 했었다라는 이게 양, 앞으로 여러분들이 살아갈 때 굉장히 큰 힘이 될 겁니다. 네. 너무너무 고생했고요. 며칠 정도는 그냥 덮어두고 쉬어도 되고요. 논술이 남은 친구들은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시고요. 네, 고생했습니다.